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하는 경남노회 남전도회 연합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새순 가족 여러분, 오늘 경남노회 남전도회 연합회 후순의 헌신예배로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게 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사실 어느 교회나 보면 우리 여성 비율이 높습니다. 숫자만 많을 뿐 아니라 목사, 장로, 장립집사가 남자라서 앞에 서 있지만 실세에는 여자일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성분들께 늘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러나 우리 남자들도 수고합니다. 그렇죠? 사회에서 가정을 책임지는 가장으로, 또 교회를 섬기는 일꾼으로, 가정에서는 아내의 남편으로, 자녀들의 아버지로, 때로는 잘하는 것 같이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도 여러 모양으로 섬기고 수고하는 것이죠. 아유, 자기가 하는 게 뭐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잘한 부분을 찾아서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알아주라, 우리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남자들은 가만히 보면은 그 칭찬과 격려가 있어야, 아내와 자식들의 인정이 있어야 좀 위신이 서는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렇게 수고하는 남편들을 위하여, 아버지들을 위하여, 우리 남전도회 회원들을 위해서 한번 격려하며 우리 박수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laughs> 예. 예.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남편에게, 여러분의 또 아버지께, 그리고 우리 교회의 남전도 회원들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럴 때 정말로 그런 사람 돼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도 여성 동지들이 더 많을 줄 알면서도 설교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남자들이 해야 할 일. 물론 이 본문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꼭 남자들만 해야 하는 일이라는 뜻은 아닙니다만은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우리 남자 성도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누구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 하는 것입니다. 남자들은 무엇 해야 할까요? 남성, 그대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남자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가 말하기 전에 남자들이 지금 뭐하고 있는가 거기부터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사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제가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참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저도 남자니까. 남자들의 삶도 참 쉽지가 않습니다. 사회에서 직장에 나가서 일을 하지만 사실 직장이 좋아서 아침마다 힘이 불끈불끈 솟아서 그렇게 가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위에서 눌리고 아래서 치이고, 사장님이나 자영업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근심하고 걱정하며 우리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꾸역꾸역 참고 견디며 살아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터덜터덜 지친 발걸음으로 집에 오다 보니까 집에 오면은 TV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내를 돕고 자녀들과 이야기하고 그런 우리 마음의 소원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런 남편과 아빠가 되고 싶은 소원이 없는 것이 아니라 밖에서 치이고 오다 보면은 에너지가 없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자들은 노는 줄 아나 이렇게 여자들도 똑같이 직장 생활하고 똑같이 힘든데 집안일 다 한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압니다. 알지만은 그렇지만 남편들도 힘들다는 것이죠. 우리가 말을 잘 안 해서 그렇지 우리도 연약합니다. 우리도 힘이 없지요. 그래서 집에서도 힘이 없고 교회 가서도 말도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래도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처럼 장로님이나 또 이렇게 직분을 맡고 있으면 뭐라도 하지만은 그렇지 못하면은 때로 교회 가서 있는 게 꽂아놓은 보리자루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도 있는 것입니다. 여자분들은 보니까 아무 일 없어도 말씀도 잘하시고 많이 친해지고 이러더라고요. 하지만 남자들은 이게 주어진 위치가 없으면, 주어진 사명이 없으면 영 뻘쭘해하고 어색해하고 못 온 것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말할 때가 언제입니까? 예배 끝나고 나서 서서 이런저런 이야기할 때입니다. 낚시 이야기도 하고 탁구 이야기도 하고 요즘 부동산 경기 이야기도 하고 그때는 우리가 좀 말이 입이 열립니다. 그러다가 정치 이야기 나오면은 열변을 토하기 시작합니다. 나라가 이래가지고 되겠나? 정치가들이 글러먹었다. 큰 소리도 빵빵 치게 됩니다. 우리가 사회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얼마나 걱정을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우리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게 남자들이 하는 일일지 모르겠습니다. 저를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하지만 남자들이 잘 하지 않는 일이 있습니다. 쪼그려 앉아서 서로의 삶을 나누는 일, 내가 힘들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일 참 쉽지가 않습니다. 성경 공부하는 거 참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잘 안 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하는 일입니다. 말은 하겠는데, 차라리 일은 하겠는데 나의 연약함을 내어놓고 나의 가정을 내어놓고 나의 국가와 나의 교회와 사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 그거 참 하는 것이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런 남자인 우리들을 향해서 바울이 오늘 주는 권면은 무엇입니까? 2장 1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바울이 지금 첫째로 권하노니 하면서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 무엇입니까? 바울은 그거 기도하는 일이다. 남자들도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권면입니다. 하지만 특별히 자신의 연약함을 드러내지 못하는 남자들에게 주께서는 간구하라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간구는요, 하나님 내 사정 아시지요? 하나님, 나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내 사정을 낱낱이 아뢰는 내용들이 포함될 수 있는 그런 기도이지요. 그 기도 우리 참 하기가 힘듭니다. 남의 기도는 해도 그렇게는 잘 못하지요. 그런데 그 기도를 드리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다 내려놓고 계급장 다 떼고 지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모든 것 내려놓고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거 우리는 인정해야만 합니다. 우리 능력으로 되지 않는 일들이 세상에 너무도 많이 있다는 거 우리 말은 하지 않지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 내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절망하고 그래서 입 다물고 있고 그게 우리의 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간구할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여러 가지 능력을 자랑하고 우리 힘을 자랑하지만은 우리 힘보다 우리 능력보다 가장 큰 능력이, 가장 큰 권세가 바로 기도에 있다는 거 우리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간구할 뿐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기억나는 이들을 위해서 하나님 일하여 주십시오. 간구하라. 바울은 그렇게 가르치지요. 그리고 도고하라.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이것은 중보기도이죠. 그들이 잘 되도록, 내 머릿속에 기억나는 이들이 잘 되도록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중보기도 한다 하면서도 우리 자신의 불만을 담아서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 사람 저거 저래갖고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좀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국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참 이 악한 정권을 어찌하여 쓰겠습니까? 우리 그렇게 기도하지요. 그것은 중보기도의 형식을 띠고는 있지만 어떨 때는 내 마음의 분노를 담은 기도에 불과할지 모르겠습니다. 바울은 근데 그런 기도하지 말고 정말로 그 사람이 잘 되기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위해서 기도해라. 오늘 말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이 말에 포함되는 것은 누구입니까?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나에게 못마땅한 사람, 그런 사람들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내게 틱틱거리는 성도들을 위해서, 꼴보기 싫은 성도들을 위해서 그들이 건강하기를, 그 집이 잘 되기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바로 중보기도지요.
바울은 더 나아가서 그들을 주셔서 감사하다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명령합니다. 저 사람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사람과 내가 이렇게 관계를 맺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저 사람 주셨지요. 그렇게 기도하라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빼먹어서는 안 된다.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이렇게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2절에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는 말 속에는 이미 왕들과 높은 사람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콕 찍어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말합니까? 생각해보면은 그게 제일 힘든 일이기 때문일지 모르겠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정치가들을 생각하면 분노가 치밀어 오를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계시는 남자분들 가운데 정치 뉴스 보면서 아, 참 정치 잘한다. 우리 어떻게 이렇게 정치를 잘하냐. 이렇게만 계속해라. 이렇게 말씀해 본 적 있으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정치가들이 언제나 똑바로 할까 이런 생각 드는 것이죠. 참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바울이 지금 살았던 시대, 디모데전서의 성도들이 살았던 시대를 기억해 보십시오. 지금 바울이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고 있는 왕은 누구입니까? 헤롯입니다. 아니면은 네로 황제 시대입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신자들을 박해하는 사람들인데 그런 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우리 이런 질문 생기는 거 너무 당연할지 모르지만은 직접적인 박해를 겪고 있지 않아도 우리도 힘드는데 어떻게 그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 우리 생각나지만은 그러나 이런 사람들, 생각만 해도 기분 나빠지는 그런 이들을 위해서도 정치가들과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도 복 빌어줘야 됩니까? 바울의 대답은, 하나님의 대답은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2절에 그 첫 번째 이유가 나와 있죠. 모든 경건과 단정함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사람들을 위한 기도가 사실 그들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이지요. 끝없이 우리 자신을 흔들어 놓는 풍랑과 같은 그들을 하나님께서 잠잠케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닮은 삶을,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아이고, 우리가 뭐 기도한다고 뭐가 바뀌나, 무슨 일이 생기나, 한만 기도해봐라. 그 사람들 바뀌는가? 나는 벌써 수십 년 동안 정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한 번도 안 바뀌더라. 우리 그렇게 생각합니까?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경은 우리가 기도할 때 무슨 일들이 일어나고 세상이 바뀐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뀌지 않으면 세상이 바뀌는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예전에 저희 아버지가 항상 기도 때마다, 식사 때마다 얼마나 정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온 나라 온 세계를 위해서 기도를 길게 하시는지 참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아버지를 보면서 우리 아버지는 참 어리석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뭘 몰라서 저런 기도를 하시는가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는 것 아니지요? 저 사람들이 나쁜 것 알지만, 저 정책들이 때로는 악한 것 알지만 우리 선배들이 그들을 위하여 기도한 것은 그 사람이 그 가정이 잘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며 그 사람 주셔서 감사하다고 기도한 것은 똑똑하지 않기 때문에, 어리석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너무 똑똑해서 우리는 너무 세상 물정을 잘 알아서 영적인 능력을 상실하고 기도하지 않지요. 그런데 그런 우리를 향해서 우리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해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물론 그 사람들도 바뀝니다만은 우리가 하나님을 닮게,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가는 것입니다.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경건과 단정한 중에라는 말은 하나님을 닮은 중에, 거룩한 중에라는 말입니다. 우리 주님 닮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악한 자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원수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몸을 주셨습니다. 원수인 우리가 잘 되기를 하나님 간절히 바라셨고 우리 때문에 감사하셨습니다. 우리가 주의 명령을 따라서 이 세상을 위하여 기도할 때, 국가를 위하여 기도하며 중보하며 감사할 때 우리는 주님을 닮게 되고 상황의 어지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닮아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는요, 무력한 자기 만족을 위한 중얼거림이 아닙니다. 우리 기도는요, 사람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고 역사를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하늘에 계시는 임금, 가장 높은 지위를 가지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도는 하늘 보좌에 상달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풍랑을 잔잔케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모든 권세의 주인이십니다. 어떤 일도 그분의 주권 밖에서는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그 백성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역사가 바뀌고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도의 경험을 갖지 못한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은 기도의 자리에서 하늘 보좌로 나아간 사람들은 그 일이 왕의 보좌로부터 나오는 명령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를 통해 하늘 보좌가 움직인 것입니다. 우리 기도의 순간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보게 될 뿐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행위에 우리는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남자들을 위해서 첫째로 무엇하라 이야기합니까? 사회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너 지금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첫째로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남자들에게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정치가와 기업가를 위해서 기도하라 말씀하셨다면 둘째로는 뭐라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모든 사람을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도록 기도하며 또한 전도하라 말씀하십니다. 교회된 우리는, 전도회라는 이름을 가진 우리는, 남자들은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4절에서 하나님의 마음의 소원을 우리에게 이렇게 들려줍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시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 이야기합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바라는 분이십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진리를 알므로, 참진리이신 주님을 알 때 그들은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알아야 할, 우리가 전해야 할 진리는 무엇입니까? 5절에서 바울은 모든 사람이 알아야만 하는 복음의 진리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참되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 때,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인생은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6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우리를 위해 대속물로 주셨으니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라는 것이죠. 기약이 이르면 증거할 것이라 하는 이 표현은 마침내 때가 되어 하나님의 진리가 알려졌다 하는 뜻입니다. 마침내 알려진 하나님의 진리는 그 뜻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믿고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유대인만의 하나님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때로는 성도들이 믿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는 우리만의 것이라고 믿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세상 밖으로 나아가기 전에, 하나님 교회 밖으로 나아가기 전에 우리는 누구 집안이고 누구 혈통이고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씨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들이, 유대주의자들이 했던 것 바로 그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지금 들려주시는 비밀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죄인과 세리, 여자와 아이들, 병자와 이방인들까지 누구든지 내게 나오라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하나님은 구원에 이르길 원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 생명을 내어놓으니 내게 나와 구원을 받으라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인생이 멸망에 이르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서 돌아가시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인생이 죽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지 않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나타내신 비밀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을 적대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는 이들까지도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도 이런 고백 듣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다. 사람이신 그리스도가 바로 그분이시다. 그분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신을 속전으로 주셨는데 이제 그 소식이 나에게도 이르렀구나. 그 고백이 터져나오기를 주님은 듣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마음을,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면 그 은혜를 먼저 입은 남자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만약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들이 분명하다면 우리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도록 내가 아는 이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내가 싫어하는 자들의 이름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마음을 안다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너무 당연하지 않겠느냐? 바울은 우리에게 그렇게 묻고 있지 않습니까? 나 역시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지 않느냐? 바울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나도 그렇게 하듯이 너희도 그렇게 하려무나. 바울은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나타나신 그리스도, 우리가 만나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습니까? 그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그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들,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들도 주님을 알게 되기를, 그들에게도 전도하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두 번째 일은 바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도록 기도하며 전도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 남자들을 해야 하는 마지막 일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오늘 말씀의 결론부인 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남자들이 사는 세상은 팍팍하며 힘이 듭니다. 열심히 일해서 알아주지 않고 때로는 가정에서도 인정받지 못하고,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화가 나 있는 것입니다. 분노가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괜히 다투고 집에 와서 짜증을 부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땅히 사랑해야 할 가족들에게도 화를 내기도 하지요. 그것이 우리네 남자들의 모습들, 못난 우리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남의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다. 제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은 우리가 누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무엇 해야 한다고 간곡히 말씀하십니까? 각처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우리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거룩한 손을 든다 하는 이 표현은 제사장들이 축복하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기억하도록 만듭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은 그렇게 손을 들어서 축복하고 기도하곤 했었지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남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을 복 빌어주고 교회인 내 형제들, 내 자매들, 모든 사람들에게 복 빌어주고 내 가정에, 내 아내와 내 자녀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그런 복의 통로가 되기를 나는 간절히 원한다. 나는 그런 사람으로 너희를 불렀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서 있는 각처에서, 내가 밟는 모든 땅에서, 너의 직장에서, 너의 가정에서, 너의 사회에서, 교회에서 나는 내가 복 빌어주는 제사장으로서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한다. 나는 그것을 위해서 너희를 불렀다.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위대한 사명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며 엎드릴 때, 주께서 내 삶을 주장하시도록 맡겨드리며 나아갈 때, 주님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가 간구할 때 주님은 우리를 바꾸시고 국가와 사회와 교회와 가정에 복을 빌어주는 제사장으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일이 바로 우리 남자들이 해야 하는 일, 남성 그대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랑하는 경남노회 남전도에 속한 아버지와 남편 여러분, 그리고 우리 새순 식구 여러분, 주께서는 우리를 세상을 위해 기도하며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며 우리가 밟는 모든 곳에서 복을 빌어주는 복의 근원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룩한 손을 들어서 세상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기도하라 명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잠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몇 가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주님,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나를 그렇게 빚어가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세상에 복 빌어주는 그 사명 잘 감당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잠깐 한번 기도.